안녕하세요. 쪼꼬만 필라테스 쌤 쪼꼬잼이에요. 날씨는 점점 좋아지는데 언제까지 뱃살이 꽁꽁 숨겨두실 거예요? 출렁출렁 뱃살 때문에 고민이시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뱃살 고민을 탈탈 털어버릴 쉽고 재밌게 따라할 수 있는 서서하는 복근 운동을 준비했습니다. 쪼꼬잼과 함께 핫한 바디 만들러 가시죠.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Let's get it! 아참! 오늘 운동은 30초 운동, 10초 휴식으로 총 10분입니다. 첫 번째, 양손 허리하고 두 다리 넓혀서 준비해주세요.
3, 2, 1.
오른발 왼발 번갈아 가면서 무릎을 가슴 가까이 끌어올렸다 뒤로 접어주세요. 앞으로 앞으로 뒤로 뒤로. 복부 힘으로 다리를 끌어올린다 생각하면서 반복해서 운동해주세요.
3, 2, 1.
다음 동작, 머리 뒤로 깍지 껴서 준비해주세요.
3, 2, 1.
깍지 낀 오른쪽 팔꿈치와 왼쪽 무릎을 끌어올려서 크로스했다가 바로 뒤로 접어서 손끝으로 발바닥을 터치해주세요. 앞뒤 번갈아 가면서 반복 운동해주시면 옆구리와 복부에 자극을 더 크게 느낄 수 있어요.
3, 2, 1.
다음 반대쪽 준비해줄게요.
3, 2, 1.
앞동작과 동일하게 방향만 바꿔서 운동해주세요. 왼쪽 팔꿈치와 오른쪽 무릎, 복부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면서 신나게 운동해주세요.
3, 2, 1.
다음 동작, 두 손을 머리 위로 모아서 준비해주세요.
3, 2, 1.
오른쪽 왼쪽 번갈아 가면서 무릎을 가슴 가까이 끌어올려주고 동시에 두 팔은 크게 X자를 그린다 생각하면서 올라오는 무릎과 동일한 방향으로 힘있게 내렸다 올렸다 좌우 번갈아 가며 반복 운동해주세요. 뱃살뿐만 아니라 옆구리살까지 뺄 수 있는 동작이에요.
3, 2, 1.
다음 동작 가슴 앞으로 양팔 접어 준비해주세요.
3, 2, 1.
좌우 번갈아 가면서 상체를 틀어주고 양팔을 쭉 폈다, 접었다 반복해주세요. 동시에 다리는 상체와 반대 방향으로 쭉, 쭉 뻗어주시면 돼요. 팔과 다리가 양옆으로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복부에 힘을 주고 힘있게 쭉, 쭉 뻗어주세요.
3, 2, 1.
다음 동작 머리 뒤로 깍지 껴서 준비해주세요.
3, 2, 1.
왼쪽 무릎을 가슴 가까이 끌어올렸다 킥을 차주면서 동시에 오른쪽 팔꿈치는 올라오는 무릎과 크로스. 킥 차주는 발끝은 손끝으로 터치 해주시면 돼요. 복부에 힘을 주고 반복하면서 운동해주세요.
3, 2, 1.
다음 반대쪽 준비해줄게요.
3, 2, 1.
앞동작과 동일한 자세로 방향만 바꿔서 운동해주시면 돼요. 복부의 힘으로 다리를 끌어올려주면서 힘있고 정확하게 운동해주세요. 운동 속도는 본인의 속도에 맞춰서 운동해주시면 됩니다.
3, 2, 1.
다음 동작, 주먹 쥐고 양팔 접어서 준비해주세요.
3, 2, 1.
화이팅 하듯이 접힌 양팔을 복부 가까이 끌어당겨주고 동시에 두 다리는 좌우 번갈아 가면서 가슴 가까이 끌어올려주세요. 쉬워 보이지만 반복해서 운동해주면 땀이 쭉쭉 날 거예요. 올 여름을 위해 화이팅 하면서 끝까지 운동해보자고요.
3, 2, 1.
다음 동작, 두 팔을 접어 두 손을 포개어주고 가슴 앞에 두고 준비해주세요.
3, 2, 1.
포개어진 두 팔을 오른쪽으로 당겼다 풀었다 당겨주는 동시에 오른쪽 다리는 반대 방향으로 무릎을 끌어올렸다 내려주면서 크로스 해주세요. 동작이 어려우신 분들은 팔과 다리가 동시에 크로스할 수 있도록 팔 동작을 한 번만 당겨주면서 반복해주시면 돼요.
3, 2, 1.
다음 반대쪽 준비해주세요.
3, 2, 1.
앞동작과 동일하게 왼쪽 다리를 방향만 바꿔서 운동해주시면 돼요. 왼쪽, 오른쪽, 왼쪽. 당겼다, 풀었다, 당겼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구령을 외치면서 하시면 훨씬 쉽게 운동하실 수 있어요.
3, 2, 1.
다음 동작, 머리 뒤로 깍지 껴서 준비해주세요.
3, 2, 1.
오른쪽, 왼쪽 번갈아 가면서 킥을 차주고 동시에 반대손으로 킥 차주는 발끝을 터치해주세요. 복부 힘으로 다리를 쭉쭉 끌어올려주면서 반복해서 운동해주시면 돼요.
3, 2, 1.
다음 동작, 두 팔을 접어서 손바닥이 앞을 바라보게 준비해주세요.
3, 2, 1.
제기 차듯이 양발을 좌우 번갈아 가면서 접었다 폈다 반복해주세요. 동시에 반대손으로 발바닥을 터치해주시면 돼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끝까지, 끝까지 힘내서 화이팅 합시다, 여러분!
3, 2, 1.
다음 동작, 오른손은 귀염 만세, 오른발은 뒤로 크로스해서 준비해주세요.
3, 2, 1.
복부에 힘을 빡 주고 오른쪽 팔꿈치와 다리를 동시에 옆구리 쪽으로 끌어당겼다 펴주세요. 끌어당길 때는 왼쪽 다리를 축으로 높이 선다 생각하면서, 펴줄 때는 옆구리를 길게 늘려준다 생각하면서 반복해서 운동해주세요.
3, 2, 1.
다음 반대쪽 준비해줄게요.
3, 2, 1.
앞동작과 동일하게 이번엔 왼쪽 팔꿈치와 왼쪽 다리를 동시에 끌어당겼다 펴주세요. 옆구리를 조였다 늘려준다는 느낌으로 복부에 힘을 주고 운동해주시면 돼요.
3, 2, 1.
마지막 두 다리 넓혀서서 준비해 줄게요.
3, 2, 1.
드디어 마지막 동작이에요. 오른쪽, 왼쪽 번갈아 가면서 앞으로 쭉, 쭉 킥을 차주세요. 동시에 들어올린 다리 아래로 박수 쳐서 반복 운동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이니까 우리 힘있게 끝까지 배에 힘을 빡 주고 신나게 마무리해봐요.
3, 2, 1.
오늘 운동도 성공! 뱃살 빼느라 고생하셨어요, 여러분. 매일매일 꾸준히 운동하시면 건강하고 핫한 바디 만들 수 있어요. 나도 뱃살 뺄 수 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화이팅!